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이제 용인제일교회 부임한 지 2주 정도 되었는데, 제가 용인제일교회를 처음 알게 된 지는 한 5년, 6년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사실은 용인제일교회가 신대원생들한테는, 양지에 있는 신대원생들한테는 유명한데 MT 장소를 빌려주기로 유명합니다. 전도사들 사실 다들 돈이 없거든요. 근데 반에서 회비 걷고 하면은 한 학기에 한 번 정도 MT를 하는데, 용인제일교회가 감사하게도 MT 장소를 빌려주셔서 저희 반에서도 MT를 용인제일교회로 왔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2018년에 총신대 신학대학원에 입학하고 그때 목회학 수업에 담임 목사, 임병선 담임 목사님께서 하루 오셔서 강의도 해주시고, 그리고 그때 이제 2018년이니까 이 교회가 완공된 때가 아니었습니다. 말씀하시면서 교회를 건축하고 있고 그 교회를 통해 이루어갈 꿈꾸고 계신 여러 사역들을 말씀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가 마침 반장이었는데 이제 마침 강의하실 때가 딱 MT 장소 찾을 때였거든요. 이제 바로 다음 날에 이제 페이스북으로 임병선 담임 목사님 찾아가지고 친구 추가하고 이제 바로 메시지 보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반에서 MT 오면서 임병선 목사님이 참 따뜻하게 잘 맞아주시고, 그때가 이제 빨간 벽돌로 된 건물로 갔던 것 같은데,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거기가 어디였나 주소를 찾아보려고 하는데 주소가 어딘지 모르겠는 거예요. 마평동 뭐 이런 쪽이었는데 맞나요 혹시? 네, 맞죠. 마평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1층에 식당에서 전도사님들이랑 같이 먹고 옆 건물에 한 3층이었나 고등부실에서 하룻밤 잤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1년이 지나서 2019년에 글로리 센터가 완공된 이후에도 한번 왔었는데, 그때 완공되고 난 이후에 다니엘 기도회를 진행했었습니다. 신대원의 친한 친구들 몇 명이랑 와서, 야, 용인제일교회 새로 한번 건축했다는데 한번 가보자. 어떻게 했나 보자. 한번 하루 왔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그때 친구들끼리 과연 여기서 우리 중에 누가 사역을 할까 친구들끼리 이야기했는데, 이제 성남 사는 친구 전도사님한테 네가 집도 제일 가까우니까 네가 제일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그때는 정말로 몰랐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에 있을 줄은 정말로 <laughs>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저를 용인제일교회로 어떻게 부르셨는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17장의 상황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제자들은 동상이몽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가셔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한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가서 체제를 전복하고 영광스러운 혁명을 일으켜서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나라, 다윗의 왕국을 재건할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가는 중에 예수님 앞에 한 사람이 찾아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15절과 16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아멘. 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서는 말하는 겁니다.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들에게 아픈 문제가 있는데, 그리고 병고침을 원했는데 제자들에게 먼저 찾아갔다가 증상이 해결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찾아왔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아들이 간질이 심하고 물에도 넘어지고 불에도 넘어진다, 이런 증상이 있는데 오늘 말씀에 이 증상이 무엇인지는 사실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지금 이 가정에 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 가정의 삶에 큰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이 병을 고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쭉 보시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아들을 데려오라 하시고 고쳐주십니다. 지금 중요한 이야기를 빨리 넘어갔는데 예수님이 아들을 고쳐주셨습니다. 병이 낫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제 이 가정에는 이 병으로 더 이상 고통받는 일이 없을 겁니다. 평생의 아픔으로 고통받고 신음하는 가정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그 가정을 치유하셨습니다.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고치시고 고통받고 신음하는 가정을 회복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을 좀 혼내는 시간이 오는데 제자들이 왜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지를 물으니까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오늘 본문 19절과 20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제자들의 질문에 대한 답은 간단합니다. 너네 지금 믿음 없다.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다. 겨자씨가 뭔지 잘 모를 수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 특별히 겨자씨를 알 필요는 없습니다. 이 맥락에서 겨자씨가 의미하는 것이 아주 작다, 조그만 거다. 주변에 돌아봤을 때 가장 작은 것으로 비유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하고 겨자씨를 이야기한 겁니다. 근데 우리 집 주방에 가셔가지고 소금통에 있는 소금 한 톨 꺼내서서 너네 소금 한 톨만큼도 믿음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민해 볼 부분은 과연 예수님의 제자들은 겨자씨만큼도 믿음이 없었는가?
여러분들 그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아, 오늘 기도만 하면 응답이 이루어질 것 같다. 오늘 기도하면 무슨 일이든 일어날 것 같다. 이루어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늘 응답받을지어다. 요 정도 기도하면 이제 믿음이 있는 거겠죠. 예, 그런데 만약에 오늘 뭐 좀 기도빨이 좀 안 받는지 뭐 컨디션이 안 좋은지 모르겠는데 한번 일단 기도해 보자. 입술로 한번 기도해 보자. 요 정도 마음이면 겨자씨만큼도 믿음이 없는 겁니까? 될까 말까 의심하는 정도가 아니라 겨자씨만큼도 믿음이 없는 거는 기도해도 소용없어. 기도해도 아무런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요 정도 확신하는 마음을 가져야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병을 고쳐봤던 경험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예수님은 마태복음 10장에서 12 제자에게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고 전도 여행을 다녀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전도 여행을 통해서 12 제자들은 병을 고쳐보고 예수님을 통한 그 기적들을 경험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픈 아들에게 병을 고치면서도 아주 확신하는 마음이 없었다고 할지라도, 아, 이전에 기도해봤더니 되더라, 이런 경험을 가지고 기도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거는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다라고 표현하기에는 좀 믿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마태복음 16장 21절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마태복음 16장에서 베드로가 대표로 이야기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아무도 믿지 않은 겁니다. 예수님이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할 거라 겨자씨만큼도 믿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본문 뒤에 마태복음 17장 앞부분에서 변화산 사건의 빛나는 모습을 본 제자들은 예수님이 절대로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할 거라 믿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발걸음은 로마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도성을 세울 거라 신나는 발걸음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신이 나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지 않았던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려는 마음을 헤아리는 사람이 없었던 겁니다. 제자들은 이 세상을 사랑하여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신나는 발걸음에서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말하는 아버지의 말을 제자들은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다가가지 않았습니다. 마치 민원을 해결하듯이, 대충 문제를 해결하듯이, 한번 이쪽으로 와보세요. 자, 기도해 볼게요. 와보세요. 기도 끝. 이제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민원을 해결하듯이 이 소년에게 기도한 겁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긍휼이 한 영혼을 구원하는 믿음이라는 겁니다. 한 영혼을 사랑하는 믿음이 기적을 만듭니다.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줄은 알았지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한 영혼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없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용인제일교회가 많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물밀듯이 밀려오고 주일학교 부서에서는 아이들이 매주 새 친구로 찾아옵니다. 제가 이전에 이제 안산동산교회에 있었는데 안산동산교회가 용인제일교회보다 조금 더 크기는 하지만 새가족, 새 친구들이 찾아오는 걸 생각해 봤을 때 안산동산교회는 이만큼 매주 찾아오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교회가 성장하고 자라고 있을 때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 마음에 사랑하는 긍휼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새가족이 왔을 때 매주 매주 새가족이 온다고, 새가족이 귀한 줄 모르고 등록할 때 민원 처리하듯이 시스템을 만들고 사랑하는 마음 없이 그냥 안내하고 끝, 이제 교회 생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해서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충분히 사랑하며 다가가고 사랑할 때 그 성도와 그 가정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회복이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갈급한 마음으로 나온 가정에게 회복이 일어날 겁니다. 제가 사실은 용인제일교회 청소년부에서 목사님이 필요로 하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용인제일교회에 올 생각이 없었습니다. 이제 왜냐하면은 이제 제가 이전에 안산동산교회 고등부에서 사역했는데 매주 고등부 학생들이 한 200명 정도 출석을 했습니다. 제가 동산교회에서 4년 동안 있으면서 매주마다 빠짐없이 했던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제 학생들의 이름을 물어보는 거였습니다. 용인제일교회에서 사역하시는 많은 목사님들이 말씀하시면서 예전에 사역하실 때 한 400명, 500명 다 외우셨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저는 아무런 말 없이 조용히 있었는데 저는 암기가 너무 어려워서 학생들의 이름을 외우는 게 항상 너무 어려웠습니다. 매주 물어보고 매주 까먹고 매주 다시 물어보고 분명히 지난주에 이름을 물어본 것 같은데 분명히 물어본 건 기억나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 겁니다. 이게 사역자로서 자기 양떼의 이름을 몰라주는 게 얼마나 자존심 상하는 일인지 아십니까? 그래서 사역지를 알아볼 때 용인제일교회 이야기를 듣고는 그냥 넘어갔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홈페이지에 주보를 들어가 보니까 학생들이 매주 한 250명, 260명 이렇게 온다는 겁니다. 아, 200명도 내가 못 외웠는데 내가 애들 이름을 다 외울 수 있을까? 내게 그런 사랑이 없는 것 같다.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역지를 구할 때 규모 있는 사역은 해볼 만큼 해본 것 같다. 이제 조금 작은 교회에 가서 이름도 다 외우고 목양 일념으로 사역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좀 컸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위에서 교회 안팎의 여러 목사님들이 용인제일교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청소년부 사역자를 모신다는데 네가 가보면 어떻겠느냐. 성장하는 교회에서 네가 쓰임받을 일이 있을 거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아닙니다. 더 능력 있고 좋으신 목사님 가셔서 학생들 충분히 사랑하시는 분이 용인제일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일을 보내야 하는 기간이 있었는데 이제 기한이 넘기고 나서도 주변에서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용인제일교회 아는 목사님이 있는데 전화하면 받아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때도 이제 거절하고 잘 넘어갔습니다. 근데 한 주, 두 주 정도 지나고 나서 우연히 책을 보다가 용인제일교회 이야기를 보게 된 겁니다. 이제 크리스천 인사이트라는 책을 보았는데 거기에 임병선 목사님이 기고하신 용인제일교회 이야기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자꾸 용인제일교회가 눈에 밟히는 겁니다. 책을 읽은 게 금요일 밤이었는데 그 다음날 토요일 아침에 봤더니 용인제일교회 청소년부 사역자를 다시 구한다더라. 이런 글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자꾸 주변에서 많이 이야기도 하고 책도 보고 또 사역자를 모신다는 소식을 또 보고 하니까 이러니까 제 마음이 이제 자꾸 이제 심란해지는 겁니다. 이게 과연 이게 부르심인가? 고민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토요일 하루 종일 이제 임병선 목사님 설교 찾아 들으면서 안식년 가시기 전에 설교를 역순으로 쭉 다시 들어보고, 주일 오전 지나고 사역 마치고 주일 오후에 이제 그날 주일 설교하신 함신영 목사님 설교도 들어보고, 그런데 마침 그날 함신영 목사님 설교의 도입에서 말씀하시기를 교역자들 분위기가 너무 좋다는 겁니다. 사역이 힘들어서 많이 바쁘지만 관계가 너무 좋으니까 힘이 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이게 저를 좀 꼬시고 있는 거 아닌가. <laughs> 그래서 안 되겠다. 이제 주일 오후에 함신영 목사님 설교 듣고, 아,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이제 같이 사역하신 전도사님 한 명 꼬셔가지고 저녁 때 용인제일교회 한번 저녁 예배를 좀 가보자. 저녁 예배를 드리고 오자. 이렇게 꼬셨습니다. 그리고 저녁 때 용인제일교회를 왔는데 아마 제가 저쪽 그 구석 어딘가에서 이제 예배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날 저녁 예배 설교가 이진희 목사님 설교신 거예요. 그리고 그날에 이진희 목사님이 너무 멋지게 설교를 하시는 겁니다. 와, 이게 너무 멋지다. 이런 교회에서 사역하면 너무 이렇게 멋진 목사님들이 계신 건가 보다. <laughs> 네, 그래서 그날 기도하면서 이게 부르심이 맞을까 아닐까 기도하면서 이제 함신영 목사님한테 메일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부르심을 쫓아서 저는 용인제일교회에 이렇게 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청소년부에 부임을 하고 보니까 이제 용인제일교회에 있는 은혜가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용인제일교회 이제 사실은 사역자들 사이에서는 꽤 유명한 교회입니다. 유명해지고 있는 교회입니다. 교회 건축을 너무 멋지게 했고 다음 세대를 위해 공간을 내어주고 어떻게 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과 청소년, 어린아이들에게 교회라는 공간이 불편하지 않게 다가갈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한 교회입니다. 교회 건축으로 유명한 교회입니다. 하지만 교회 건축만 잘했다고 이렇게 성도님들이 많아졌다고 생각한다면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 건축하고 어려운 교회들이 한두 교회도 아니고 한두 번 정도는 이런 특별함 때문에 교회를 찾아와 볼 수도 있습니다. 한두 번 정도는. 하지만 두 번이 세 번 되고 세 번이 네 번 되고 지속적으로 성도님들이 꾸준히 찾아오게 되는 이유가 건물에서만 찾는다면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용인제일교회를 사용하시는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용인제일교회 청소년부에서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겨자씨만한 믿음을 보았습니다. 저는 용인제일교회에서 겨자씨만한 믿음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고 병을 고쳐주셨던 것처럼 용인제일교회가 이 지역사회와 용인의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불쌍히 여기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용인제일교회 부임하고 나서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그 사랑의 표현 중 하나가 이 교회 건물로 표현된 것일 뿐이지 이 교회 전부가 건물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용인제일교회를 속단하는 것입니다. 제가 청소년부에 부임하고 제일 깜짝 놀랐던 거는 청소년부 아이들이 한 250명, 260명 정도 되는데 선생님들이 찬양팀 교사 선생님들까지 모두 다 해서 고작 55명이라는 겁니다. 제가 이전에 있었던 안산동산교회도 작은 교회가 아닌데 고등부 학생들이 200명이 채 오지 않는 부서인데 부서교사 선생님들이 모두 다 해서 한 8, 90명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학생들이 거기에 비해서 훨씬 많은데 선생님들이 너무 적은 겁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사랑하는 열정에 너무 놀랐습니다. 임원 선생님들이 학생들 이름을 다 외우고 계신 거예요. 슬기로운 시험생활 꾸준히 섬기시면서 학생들을 꾸준히 만나서 대화하려고 하시고 학교 앞 전도를 나가서 교문 앞에서 학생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외워가면서 함께 만나고 계셨습니다. 사실은 대형교회가 될수록 시스템이 정교해지고 교사 체계가 더 정교해지기 때문에 임원 선생님들이 뭐 교사 모임을 관리하시고 뭐 하시지 학생들을 만나려고 하지 않으시거든요. 그런데 용인제일교회 부서의 크기는 웬만한 대형교회들과 다를 바가 없는데 선생님들이 한 명 한 명을 사랑으로 섬기는 것은 기존의 대형교회가 가지지 못하는 것들로 느껴졌습니다. 선생님 숫자가 부족하다고 부장님, 부감님까지도 반을 맡고 섬기는 것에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어쩌면 이제 지금 교회가 성장하고 있는 가운데 용인제일교회가 성장하면서 과도기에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솔직히 말해서 교육부서들의 행정의 체계가 더 잡혀가야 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부족한 부분들이 보입니다. 하지만 그런 정교한 시스템이 우리 자녀들에게 사랑을 더해줄 수 있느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정교한 시스템이 우리 학생들의 교회 생활에 더 편리한 민원 처리를 해줄 수는 있지만 진짜로 우리 자녀들의 마음을 회복해야 하고 성장하게 하는 것은 사랑하는 여러분, 겨자씨만한 믿음인 줄 믿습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이 우리 아이들을 믿음 안에서 자라나게 하고 아픈 마음을 치유하고 온 가정에 하나님의 사랑을 불어넣을 줄을 믿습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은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병에 걸린 자녀와 그 가정을 회복케 하는 은혜를 믿는 마음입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예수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용인제일교회 공동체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으로 더욱 자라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겨자씨만한 믿음 놓치지 말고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하나님의 사랑으로 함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이제 용인에 살기 시작한 지 한 보름쯤 됐는데 솔직히 제가 사역지를 옮기면서 꿈꿨던 사역의 모양과는 많이 다릅니다. 한 2주 정도 있어 보니까 이것저것 바쁩니다. 학생들을 만나러 나가고 싶은데 사무실에 박혀 있는 게 참 많이 아쉽습니다. 주일 예배 드릴 때 학생들 이름 계속 물어보고 계속 외우려고 하지만 또 잘 안 외워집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용인제일교회에 온 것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멋들어지게 지어진 교회 건물 때문이 아니고 남들을 보기에 보란 듯한 큰 규모의 사역 때문이 아닙니다. 제가 용인제일교회에 온 것을 기뻐하는 마음은, 그 이유는 이 공동체가 겨자씨만한 믿음 가지고 함께 꿈꾸며 나아갈 수 있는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한 영혼을 섬기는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이제 한 달쯤 지나고 이제 내년 연초가 되면은 취약부서가 원래 2개가 있던 것이 3개로 나눠집니다. 학생들이 계속 많아지니까 예배를 나눠야 되는 상황이 온 겁니다. 그리고 이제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각 부서의 전도사님들에게 부서 준비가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를 계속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서 선생님들이 어느 정도 신청이 들어왔는지, 선생님들이 몇 명 정도 되면 부서를 꾸려나갈 수 있을 것 같은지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우리 전도사님들이 말하기를 부서 선생님들이 한 30명 정도 되면 좋겠다는 겁니다. 30명을 이야기하는 전도사님들한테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세 개 부서로 나눠져도 우리 학생들이 한 부서에 한 130명에서 150명 정도 되거든요. 150명 되는 아이들을 30명이면 된다. 이게 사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인즉슨 지금 부서 선생님이 30명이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일학교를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교구에서 뭐 아시는 분 계시다면, 좀 좋으신 분, 섬기기를 원하는 분 계시다면 잘 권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우리 사랑하는 전도사님들이 말하기를 30명이면 된다 이렇게 말했을 때 제가 그때 느꼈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을 두고서 설교를 준비하다가 물어본 거거든요. 그때 오늘 본문이 생각나면서, 아, 나에게 겨자씨만한 믿음이 없구나. 겨자씨만한 믿음이 없구나. 시스템이나 체계는 알지만 주일학교를 위해서 예산이 어느 정도 필요한지 알고 어느 정도의 규모가 필요한지는 알지만 나한테 겨자씨만한 믿음이 없었구나. 예수님은 12 제자와 함께 5,000명을 먹이시고 다 하셨는데 나는 민원 처리하듯이 선생님 몇 명이면 이 부서가 운영될 수 있을지 계산하고 있었구나. 나한테 그 작은 믿음이 없구나. 작은 기적이 일어날 거라는 믿음이 없구나. 이렇게 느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다가올 내년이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다음 세대가 새롭게 세워져 나갈 내년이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저는 또 기대가 됩니다. 제 머리 위에 뭐가 써있죠. 이게 LED 화면 위에 뭐라고 써있죠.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은혜 50년, 사명 50년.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명 50년 우리가 끝까지 짊어지고 갈 거 아닙니다. 이제 30쯤 되는 저도 한 50년 지나면 80살이니까 우리 중에 누구도 사명 50년을 끌고 갈 사람 없습니다. 50년 뒤에 용인제일교회가 어떻게 될지는 하나님만 아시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기대가 됩니다. 이 겨자씨만한 믿음 가지고 세워져 나갈 다음 세대가 작은 기적을 일으키고 용인과 나라와 열방의 회복을 일으킬 것을 믿습니다. 이 겨자씨만한 믿음이 한 영혼의 아픔에 다가가고 한 가정에게 있는 불행에 함께하고 용인제일교회를 통해 회복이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작은 기적을 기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믿음 안에 성장하는 작은 기적을 기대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 가정이 회복되는 작은 기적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에 동참하며 나아갈 용인제일교회를 기대합니다.